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애순입니다. 애순이 방송 찾아와 주신 분들과 우리 고영 주주님들 환영합니다. 자, 고영 관련해서 현재 이 조정 구간에서의 추후 방향성, 이 예상 주가 시나리오는 어떻게 될 것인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아서 들어오셨을 것 같은데요. 자, 새로운 주주님들이나 또 고영 기존 주주님들 잘 들어오셨습니다. 자, 이 고영 관련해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현재 구간을 지켜내 가면서 계속해서 상승 여력들 나타낼 가능성 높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하반기에는 더 큰 가능성으로 이 상승을 이끌어낼 가능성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도 전체적인 수급 상황과 현재 주가 흐름에 대해서 얘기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 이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신 분들한테는요, 지금 새롭게 나타나고 있는 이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가는 구간에서 상승을 이끌어내는 이 세력 타점, 수익 타점에 대해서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안전한 수익을 가져가시면서 포트폴리오 시드머니를 올려가실 수 있는 방법, 애순이 타점으로 가능하십니다. 이런 부분 많은 종목들 안에서 계속해서 뽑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보시고서 신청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영이요. 제가 지난 영상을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상황 안에서는 예전만큼의 흐름들을 찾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의 흐름들을 보여줄 가능성은 있지만요. 지금 물량들 굉장히 잘 확보가 되고 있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의 단가가 지켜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나서 뻥 터트려줄 가능성이 높은데 물량들이 모아지는 구간 다음에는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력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구간들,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여건들을 모아가면서 움직여줬었던 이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요. 충분하게 물량 모아가는 구간 우리 어, 기다려줬다가 상승을 기다려봐도 되지 않나라고 생각. 지금 현재 구간을 지켜낼 가능성이 훨씬 더 높고 이 조정 구간이 살짝 있을 거다. 하지만 이 조정 구간이 끝나는 시점 안에서는 물량을 확보해 놨다가 빵 터트려 줄 수 있는 이러한 구간으로서 주가가 변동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추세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지금 현재 구간 잘 지켜내 가면서 저점 라인에서의 움직임들 다 지켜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적인 물량 확보와 이평선들이 모아지는 구간 안에서 정말 크게 빵 터트려 줄 수 있는 움직임들도 예상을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물량이 모아가고 있는 구간 안에서 단기 이평선의 저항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매물대 라인에서의 상단 부분을 터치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많이들 답답하실 거다라고 생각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금 더 조정 구간 이어질 수 있겠으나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영은 하반기에 이 미국으로 로봇 관련 이 뇌수술 로봇을 이제 출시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일본에서의 허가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게 끝나고 나서는 중국에서의 허가가 진행되고 나서 일본과 중국까지도 이 수출량을 늘려나갈 예정이 있습니다. 이런 점들을 봤을 때 기대성으로서 먼저 나타날 수 있는 기대감에 대한 모멘텀들 나올 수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 실적 면에서 수익성이 눈앞에 나타나는 이 실적에 대한 움직임이 뚜렷해졌을 때도 충분하게 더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재료로서 수급을 모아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와중에 지금 전체적인 이 기대감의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나서 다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가운데서 저점이 지켜지고 있으며, 또한 여기서 지금 지난 수급 상황을 계속 살펴보자면, 자, 여기서 지금 계속해서 빠져나갔었던 연기금과 금융투자에서도 물량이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개인 물량 잘 받쳐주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외국인의 물량 또한 매수세로 전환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기관에서는 연달아서는 총체적으로는 이 매도세를 나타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세가 점점 약해지고 있어요. 현재 흐름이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는 흐름세로 나타나면서 이 수급 상황이 좀 둔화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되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현재적으로는 고영, 이 매도세 또한 줄어드는 모양으로 봐서는 저점 라인에서 물량을 빼지도 않고 지금 현재 라인을 좀 지켜나가면서 물량들이 확보될 수 있는 구간 충분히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애순이 세력 타점이 나오고 나서도 계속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 세력 타점이 더욱더 지금 더욱더 크게 나타나는 구간이 나타난다면 저는 지금보다 더욱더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 세력 타점으로서 상승을 이끌어 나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고 있는데, 자, 이전에 이 세력 타점에 대해서 못 받으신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세력 타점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고영관에서는. 그래서 추가적 세력 타점을 받아보시면 되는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장중이든 언제든지 세력 신호가 나타나는 즉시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 인증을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 인증 이벤트 신청하신 분들에게 바로바로 문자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이 세력 신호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신청해 주시면 되신다. 자, 그리고 고영 말고도 다른 종목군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군들에 있어서의 수익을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되세요. 지금 이 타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 타점이 어느 정도로 맞아지고 있냐. 고영뿐만이 아니라 많은 종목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죠. 물론 코스피, 코스닥 전체적인 흐름들도 가져가고 있고요. 차트 다 해당이 됩니다.
뭐 미국 주식이나 코인 역시도 해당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이제 차트적인 부분에서의 수익 타점 안전하게 가져가고 있어서 대표적인 기업들, 대표적인 종목에서 어떻게 수익 타점이 나오고 있는지 알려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우리가 문자 받아가시면서 수익 어떻게 보고 있는지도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그러고 나서 확인하시고 나서 충분히 끝까지 신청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신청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신청하셔도 돼요. 지금 막 하셔라 라고 막 하진 않아요. 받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신뢰성을 한번 쌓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넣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현재 이 저점 라인을 지켜나가는 구간 안에서 추가적인, 어, 세력 타점에 대한 움직임들 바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요. 많은 분들은 이번에 기회 놓치지 마시고 함께 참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영 관련해서는 지금의 수급 상황과 그리고 물량 확보해 나가면서 저점을 터치해주고 조정 구간 살짝 길어질 수 있겠지만 그 또한도 물량이 이 소화가 되고 있는 구간으로서 해석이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 라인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서 고영에 대해서는 다소 단기적으로 답답하겠지만 장기적으로 충분하게 상승 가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기업으로서 어, 기대해 보시고요. 예전 자리를 찾아가는 구간, 그래서 오만 원대까지도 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봤을 때 장기적인 관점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세력 타점 받아보시면서 추가적인 대응 방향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으로 구독이나 고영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세력 타점에 대해서 제가 모조리 다 알려드릴게요. 자, 삼성전자 안에서도 이 수익 구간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이 매물대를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 안에서도요. 전반적으로 애순이 타점 지금 눈에 보이십니까? 여기서 타고 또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하는 구간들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마다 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을 계속 챙겨갔었다. 이 지금 타점 안에서만 문자를 받아보시기만 하셔, 하시더라도요. 계속해서 매물대 구간에서 머물고 있는 중, 종목이다 하더라도 크게 수익을 챙겨 가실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삼성전자 외에도 또 현대차도 있죠. 현대차도 꾸준하게 이 상승력을 나타내고 있었던 기업이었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주가가 조정을 구간, 조정 그리고 박스권 상단 그리고 하단까지의 흐름들을 계속해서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매물대 라인을 지켜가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 안에서도 계속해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구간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정 구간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요. 매도할 수 있는 구간에서 매도를 해줌으로써 십이 퍼센트, 십 퍼센트 우하향의 전체적인 흐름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충분하다. 근데 현대차 또한 그리고 이 모멘텀들이 가득한 기업들은요, 계속해서 수익 구간 가져다 줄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 상승으로 이끌어질 수 있는 우상향의 패턴 안에서는 더 빠르고 강력하게 나오는 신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우하향하는 종목 안에서도 충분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이러한 패턴이고 타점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실리콘투, 코스닥, 코스피 전체적인 흐름들 살펴보시더라도 이 흐름 안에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우상향을 끌어가고 있는 구간 안에서는 더 큰 상승력을 나타내고 있는 이러한 타점이죠. 그래서 바닥을 짚고 올라가는 구간에서의 상승력을 강하게 나타냈을 때는요, 단기적으로 이러한 모멘텀들 그리고 몸, 이러한 타점들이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예전에 이 매물대 라인에서는 십사 퍼센트, 십육 퍼센트이지만요, 우상향 하고 있는 구간 안에서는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삼성전자 안에서는 조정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어, 십육 퍼센트 정도의 흐름이 나타난다. 그리고 하향의 움직임, 우하향의 나-, 모습을 나타내고 있었던 종목들 안에서는 이제 십 퍼센트대 흐름으로 계속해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수익률을 내드리고 있지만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애순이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 안에서는요, 이 단기적인 흐름들이 굉장히 빠르게 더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 파악해 주셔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매일같이 우리 단기적으로 일주일 사이에도 올리실 수 있다라는 거 파악해 보시고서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지금 타점에 대해서도 종목에 대해서도 신뢰성을 가지고 수익을 내고 계시다는 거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많은 종목들 안에서의 이 타점들 확인하셨으니까요. 이 타점을 받아보실 수 있는, 이 신청하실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문자로 받아보시고 계신 분들 얼마나 수익을 내고 계신지도 파악해서 알려드리고 신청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자 무료 이벤트 신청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신 김에 무료로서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한 번씩 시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실리콘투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드리고 또 매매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이런 흐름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저희는 매매 타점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애순이 타점에 있어서 매수 신호가 나오자마자 저희는 보내드리고 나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사만 팔천 원 이 부분까지는 상승하고 나서 한번 올라와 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영상에선 사만 팔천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어요. 근데 어, 문자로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나서 추가적인 다음 자리, 자리까지 대응 방향까지 알려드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중을 축소하면서 지금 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구간들 보여졌고요. 실리콘투뿐만이 아닙니다. 어, 에이피알 관련해서도 얘기 드렸었는데요. 에이피알은 제가 십이만 원이 돌파되면은 더욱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 라고 영상에서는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문자로 저희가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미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이피알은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낸 종목인데도 추가적으로 매매 타점이 나오니까 제가 또 알려드렸고, 지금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조정 구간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 중으로 지금 수익 중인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대응 방향과 상승하고 있어도 걱정할 거 없이 이 타점을 기다리셨다가 매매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 그리고 이 타점에 대해서는 무료로 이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에게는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모레퍼시픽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타점 나오고 나서요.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를 진행을 했잖아요. 근데 그리고 나서 영상 안에서는 십삼만 삼천 원 부근 안에서 살짝 조정 구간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살짝 눌리는 자리에서도 굳이 빼지 않고 우리 조금 더 홀딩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정말로 이 구간에서 살짝 눌려줬죠. 근데 지난 거래일까지 계속해서 십사만 원대를 돌파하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갈 수 있는 자리에서는 굳이 빼드리지 않아요. 타점적인 흐름 안에서 나오더라도 전문가 관점에서도 이 전문가 관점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책임지고 이 타점적인 자리를 안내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엘에스 역시 마찬가지죠. 이 지주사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저평가주다, 그리고 피비알이다, 피비알이 낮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계시지만 어, 무겁기 때문에 가지 않기 때문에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대선 끝나고 나서 진짜 승부가 나타난다. 지주사 왜 주목해야 되는지 어, 확인해 보시고 매매 타점은 미리 나갔습니다. 근데 이 지배 구조나 그리고 자사주 소각이나 지배 지주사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대선 이후에 이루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주목하셔야 된다라고 십오만 팔천칠백 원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삼 거래일 만입니다. 삼 거래일 만에 다 저는 단기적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면 빠르게 포트폴리오 청산을 하고 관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삼 거래일 만에 얼마 수익이 났다? 이십이 퍼센트 수익 났다. 아, 지금 놓치신 분들 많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가지고요. 늦지 않으셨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살짝 눌리는 구간 이후에도 계속 갈 수 있는 종목들 많습니다.
단기적인 흐름들 안에서 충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충분하게 더욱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은 어, 지금 단기적인 이러한 캔들 형성이나 지금 잠깐 눌리는 자리들 신경 쓰실 필요 있다? 없다. 그냥 보시더라도 애순이 타점 기다리시면 되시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 타점 무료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어, 특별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서 수익 안전하게 챙겨가시면 되십니다. 여러분들은 아시겠죠? 자, 차트나 재료, 수급, 모멘텀, 그리고 테마 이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기가 막힌 기업 분석과 섹터 분석으로 인해서 차트까지 완벽하게 분석합니다. 하나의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요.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함에 있어서 안전한 단가를 말씀드리고 그로 인해서 정확한 타점과 안전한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애순이에 대해서 신뢰가 안 쌓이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신뢰는 애순이가 계속해서 지금부터라도 채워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아직 안 쌓이신 분들은 어, 보내드리는 거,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만 원만 한번 넣어보세요. 만 원씩 넣어가시면서 아, 더 넣을 걸, 아니면은 애순이 말 잘 들을 걸, 이런 거 한번 파악해 보시고 한번 깨달아 보시고 더 많은 금액들 그때부터 넣으셔도 되니까. 그리고 저희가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고 해서 뭐 가입하셔라, 뭐 이거 하셔라 라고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아시죠? 그냥 애순이 타점만 보내드리는 거예요. 무료로서 타점만 받으셔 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안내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 외에 다른 종목군들도 굉장히 많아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종목들 말고도요. 제 거 채널 안에서는 정말 많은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고 안내해드리고 있고 미리 선점해서 막 따라가는 이러한 종목군들이 아니라 어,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만 따라가셔도 남들이 가져가는 와, 태, 세력이 탔나 보다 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안내해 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세력이 될 수 있다. 내가 앞장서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되세요. 자, 구독이나 그 종목명 두 글자 앞에 두 글자 보내주시던가 애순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도 돼요. 구독, 애순 이렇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종목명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애순이라고 일단 한 번씩 저장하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죠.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 애순이 번호입니다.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구독자 인증하셔가지고 타점 무료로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인증 이벤트는 어, 신청 방법은 여기까지 안내해드리도록 할게요.